국현미 왔습니다. 다윤이 차 타고 완전 편하게. 감사합니다. 여기에 가가지고 티켓을 끄는 다음에 신분증 가져왔어?
아니?
그러면 넌 돈 내고 들어가야 돼.
왜? 오늘 문화의 날인데.
아, 맞네. 오늘은 9시까지예요, 여기. 아싸!
지금 무려 7시.
보고 싶은 전시가 있었는데 다윤이가 보러 가자고 해가지고 같이 왔어요. 문화의 날이어가지고요. 여기에 왜 다 같이 앉아있는 거지? 나 5래, 5로 가야 돼. 이거 보러 왔죠,
뮤익님 거. 뮤익님 거.
뭔가 하는 거 아닐까?
뭘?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건가?
왜 내 공연 안 보고 저기에 모여 계시지? 진짜 같아. 신기해. 진짜 대박. 신기하다. 무슨 생각하는 걸까?
무슨 생각하는 걸까?
마라탕 먹을까? 마라샹궈 먹을까?
작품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셨어요?
너 밥을 얼마나 먹는 거야? 조금만 먹으라고 했잖아. 라고 하는 것 같은데.
미대생 맞아요?
미대생도 모르는 거 있어. 닭이랑 지금 싸우는 거야, 내가 보기에.
수프림.
감상하고 있는 모습을 찍어주라고요. 아, 제 몸 말고요. 미안한데. 끝. 진짜 신기해. 진짜 사람. 진짜 같은 거 옆에
진짜.
진짜.
저
우와, 진짜 대박. 진짜 무서워.
괴상망측한 포즈로.
잉? 이 줄은 뭐지? 하고 어리둥절했는데 저기 안에 사람이 이거 줄 기다려가지고 암흑 속에 있는 남자를 보려고요. 너 언제 나 몰래 찍었어 그거?
뭐 이거?
응.
이렇게
엄청 많은 사람들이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. 얘도 물론 마찬가지. 나도 물론 마찬가지. 이제 곧 저희 차례예요. 아, 왜 자꾸 말 따라하시냐고요. 미안하. 무서워. 무서워.
대박.
움직이는 거 같지 않아?
고구마.
감자와 고구마의 하트.
너 그러다 부름 당한다. 이쪽으로 와서 같이 해요. 라고 하신다.
아, 왜 나 두고 가? 서로에게 여기 편지 써주자. 한마디나 두마디로. 자, 조시나 깜짝. <laughs> 와, 와, 진짜. <laughs> 인성 봐, 나는 너에게 진심.
짭써.
와, 진짜. 와, 진짜 뭐 하세요? 저희는 이렇게 해봤고요. 체험을 일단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가져갈 가치가 있을까, 솔직히?
가면 9시인데?
엥? 그냥 집 갈까? 한강 가고 싶긴 해, 근데.
한강을 원래 가려고 했는데
그냥 집 갈 듯, 아마.
너무 늦은데.
전시 한마디 해주세요. 아, 피곤하다.
난 사실 4살 때부터 쳤지.
고구마는 5살 때부터 피아노를 쳤어. 천재가 아니었지. 베토벤도 모르, <laughs> 쇼팽도 몰라.
4살 때부터 나는 피아노를 쳤어.
아니,
영재였지.
영재가 아니었지. 영재가 뭔지도 몰랐지. 영재라는 친구는 있었겠지. 네, 낙원상가 지나고 있고요. 저희는 지금 한강에 갈 거예요. 가서 BHC를 먹고서 와, 진짜 맛있겠다.
갈 거예요.
그리고서 그럼 한강 가서 만나요. 안녕.
크레센도.
1, 2.
목소리 높여 좀 알아줘.
아, 드라이브다. 한강에 왔습니다.
한강에 왔습니다.
한강에 왔습니다. 라면 먹어도 되냐고 물어볼까?
너 라면 먹고 싶어?
응.
난 라면 안 먹고 싶다.
그럼 나 안 먹을래.
헌팅의 메카라더니 어디 있어?
성공하실 수 있으세요?
인가?
우와, 맛있겠다.
네, 말.
그거 아니야.
그래, 호구.
고구마요?
아니,
호박? 고구마?
호박?
추잡스야?
응.
추티브 잡스야?
어.
아, 진짜 출근하기 싫다, 내일.
안녕. 어, 봤다. мя우.
눈치 본다. 먹어도 되나?
오늘 고양이복 넘쳤어.
그니까. 그거 서서 타다가 나처럼 뒤집어진다. 그럼 너 여기서 바로 119 타야 돼. 어.
나 돼지라서 이만큼 했나봐. 아, 존나 무서워.
<laughs> 씨. 공격적이야. 어, 그거 손 지진데.
나 하나도 뭐 났나?
이제 알았어? 으쌰, 으쌰.
오늘은 뭐 했는 거지? 뭐 했는데 이렇게. 여러분, 김감자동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저희는 competition입니다.
여러분, 다현이가 다스리는 세상도 구독해주세요. 왜냐면 이것은 competition이니까.
Competition이거든요. <laughs> 지금까지 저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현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근데 막상 와서 바다는 한 번도 안 봤어. 여기 와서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
다현이도 구독해주세요. 물론 저를 제일 1번으로 좋아해주시고요. 그 다음으로 얘를 좋아해주세요.
먼저.
<laughs> 저를 먼저 좋아해주시고 그 다음 얘를 좋아해주세요.
No, no. No, no.
감사합니다. 그럼 저희 이만 집에 가볼게요. 그럼 안녕! 더우니까 물 많이 드시고요. 잠도 많이 자세요. 안녕!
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 딴딴따단.
팔다리 가름덤! 덤덤덤덤덤덤덤덤 덤덤덤덤. 예예예!